안녕하세요. 시드니 플러머 윤입니다. 오늘 드디어 21일차 마무리 잘 했습니다. 딱 오늘로써 3주 됐습니다. 21일차. 이제 내일부터 4주차 들어갑니다. 4주차. 22일 그리고 또 7, 4, 28이니까 28일까지 4주차가 들어가는데 아마 이번 주하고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이제 한 달을 넘어 이제 30일차 접어들 거예요 아마. 한 달 3주란 시간 참 우여곡절 끝에 3주란 시간이 잘 지났고요.
그리고 오늘 역시나 오늘 또 다른 현장을 갔었는데 저를 못 봤던 한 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한 2, 3주 정도 못 보던 중국 일하는 직원들이 저희 프로젝트 홈 컴퍼니에 있는 중국 직원들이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얼굴이 왜 이렇게 변했냐? 얼굴이 왜 이렇게 변했냐? 뭐 하냐? 다이어트 하냐? 라고 물어보길래 그렇게 그런다고 얘기를 하니까 요즘에는 다들 다이어트가 뭐 무슨 대세처럼 이렇게 다이어트를 다 한다. 왜 그러냐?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던데 뭐 건강해져서 나쁠 건 없지 않습니까? 건강해져서. 그리고 저도 생각을 해봐도 건강해져서 나쁠 건 없다고 봐요. 뭐 사람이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행복의 조건이 있겠지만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돈이 좀 적어도 그 수준에 맞게끔 만족할 수 있다면 그게 행복이겠지만, 그게 뭐 사람마다 다 척도가 다른 거니까 뭐 어떤 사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돈 쓰는 재미로 행복을 찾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돈은 좀 적게 벌었지만 뭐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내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뭐 그런 데서 오는 소소한 만족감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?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3주차가 접어들면서, 아니 3주차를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내일부터 4주차가 접어드는데 한 3주를 참아보니까 그러고 제 몸이 변화되는 게 보이면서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뭐 급변하게 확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급변하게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변화는 되고 있다는 거. 뭐 정체기가 올 수도 있을 거예요. 뭐 이게 정체기라는 게 뭐 다음 달에 올 수도 있는 거고 다다음 달에 올 수도 있는 거고 어느 정도 몸무게가 떨어지다가 또 안 떨어진 수준도 있을 거고, 제가 봐도 샤워할 때 금방도 샤워가 나왔지만 몸에 이제는 좀 힘이라는 게 들어가요. 아니 뭐 일할 때 들어가는 힘도 힘이지만 그냥 제 전신에 뭐 복부라든지 몸이라든지 이렇게 힘을 준다는 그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정말로. 뭐 온몸을 일을 하면서 쓰는 그 근육과 운동을 하면서 쓰는 근육은 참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, 제가.
이게 운동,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땀을 흘리는 그 땀과 운동을 하면서 땀을 흘리는 건 진짜 천지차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을 할 때는. 그래서 일단은 뭐 제일 처음에 반신반의해서 과연 내가 또 할 수 있을까란 그런 뭐 좀 시험 아닌 시험처럼 이번에도 또 실패하는 게 아닐까? 이번에도 또 하다가 뭐 중도에 포기하는 게 아닐까? 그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, 그래도 옆에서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께서, 특히나 우리 트레이너 한님께서 워낙 옆에서 많이 많이 도와주시고 잘 도와주시고 하시다 보니까 확실히 누군가 이제 수동적으로 끌고 가주니까 내가 뭐 5개 할 거, 내가 10개 할 거 20개 하게 되고, 20개 쉽게 하던 걸 50개를 하게 되고, 50개를 하면서 내 한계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도 한 번쯤은 시험해보게 되고, 아까 레그 프레스를 하면서 레그 익스텐션인가 뭐 레그 프레스인가 하여튼 그걸 하면서 무게를 최대로 많이 올렸는데 중간에 13개째 넘어가면서 14개, 15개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분명히 했는데 5개 더 딱 얘기를 하는데 중간에 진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힘이 빠져가지고. 근데 참고 다시 다리에 힘을 주고 올리니까 올라가는 거예요, 이게. 그리고 진짜 막 우스갯소리로 죽을 똥 살똥 진짜 이악 물고 5개를 하고 내렸는데 거기에서 오는 약간 희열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아, 이런 느낌으로 운동을 하나? 저는 이때까지 이렇게 운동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어떤 느낌인지 몰랐거든요. 그냥 내가 원해서 벤치를 뭐 10개면 10개, 15개면 15개 정도에서 뭐 3세트를 하거나 뭐 5세트를 하거나 그렇게 운동을 했지, 이렇게까지 뭔가 목표가 있어서 쫙 막 뒤에서 누가 쫓아오듯이 막 밀어붙여가지고 5개 더, 5개 더, 10개 더, 10개 더 이런 느낌은 처음 받다 보니까 처음에는 속으로 아, 씨발 미쳤지, 내가 이걸 왜 했지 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오늘같이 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리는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, 이런 맛에 또 PT를 하고 그리고 PT를 받으면서 내 한계를 한 번 더 시험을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아, 내 몸이 변화되어 가는 걸 보면서 아, 내가 진짜 변화되고 있구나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더 멀어요. 가야 할 길이 더 많고 해야 될 것도 더 많고, 지금은 뭐 스트렝스를 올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, 뭐 6주차에서 8주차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거의 뭐 웨이트가 올라가는 스트렝스 위주로 한다고 하니까 정말 지금 제 생각은 정말 조금은 기대가 됩니다.
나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, 내 한계를 어디까지 올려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내 몸의 변화가 어디까지 올 수 있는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, 나이 44인 제가 옛날 같으면 제가 어릴 때 생각에 44이라면 완전 아저씨도 진짜 막 생각지도 못한 그런 나이였어요. 44이라면 내가 만약에 44이면 어떨까? 그냥 아저씨, 진짜 배 나오고 머리 벗겨지고 하는 그런 느낌의 아저씨. 근데 제가 44이 돼 보니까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예전 영상 처음 제가 운동 시작할 때 그 모습은, 몸무게 120kg 정도 나갔던 제 모습은 말 그대로 진짜 아재고 아저씨입니다. 맞습니다. 근데 변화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나이 44인 나도 할 수 있다는 또 용기 아닌 용기, 자신감 아닌 자신감, 그리고 주위에서 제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, 또 저희 직원도 그렇고 저희 또 같이 운동하시는 여러분들, 그리고 트레이너분들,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들도 옆에서 뭐 열심히 해라, 진짜 한번 제대로 이번에는 해서 좋은 모습, 건강한 모습 되찾자, 그렇게 응원해 주실 때마다 참 막 용기도 용기고 진짜 좀 고무되는 느낌 있지 않습니까? 아, 진짜 이번에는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. 이번에는 꼭 한번 제대로 실천해봐서 제 몸무게가 80kg대까지만 내려가고 그거를 유지를 하면서 다이어터가 아닌 유지어터가 되는 그 순간까지 한번 최소한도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하루하루 일하고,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일하고, 또 식단하고, 저녁에 또 이렇게 운동하고, 운동하면서 또 영상 찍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보여드리고 하루 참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제가 뭔가 변화되고 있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줄 수 있고 제 자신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것만 해도 저는 참 요즘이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지난 시간 뭐 돌이켜보면 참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고 만감이 교차하긴 한데, 정말 작년 한 해 올 초까지만 해도 너무 힘들었거든요. 유튜브 시작하면서 제 인생이 많이 바뀌고 있고, 그리고 정말 좀 더 부지런하게 좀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, 요즘이. 하여튼 다 여러분 덕분이고 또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아라는 그 응원의 말씀 정말 새겨 듣고 내일 4주차 접어들면서 좀 더 화이팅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고 3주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. 하여튼 편안한 밤 되시고 감사합니다. 플러머 윤이었습니다.